<laughs> 알아야 말 잘 들어.
<laughs> 맨날 하라고 그래.
음.
뭐 먹니 너?
상추.
아니 다른 걸 이상한 거 먹고 있는데?
안 먹어. 갖고만 놀지.
괜찮아.
뭐 맛있다고 먹겠냐, 풀을.
오빠 이거 핫스팟 계속 키고 있는 거야?
아니 꺼도 돼. 저거 그거 안 그 개통 안 된 폰 쓸 때 그거 아까 내비 어.
나한테 말해 그러면. 나는 또 해야 되잖아.
어.
아까 안에 들어가지 마. 여기 수도가에서 설기 저기 여기다 다 달아야 뭐.
아, 이거요?
응, 그럼.
음. 여기서 닦아도 되는 거예요?
근데 그러자고.
아, 저희가 닦을게요.
너 모기 뭉게, 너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그거 담가놨다가 내일 아침에 씻게.
아,
모기 뭉게 그거 수도가에라.
괜찮아요.
그 펄 자른 거지.
보기에도 튼튼해 보이지 않아요?
잘라. <laughs> 그런 사람도 모기는 무는 거야.
제 먹는 신용만 하더라고.
아야, 풀인지 안 먹지, 가가.
음, 음. 뭘 또, 쟤는 또 뭘 하고.
국이나 좀 먹지.
먹어도 돼. 이거를 일단 음식물이랑.